안녕하세요. 지난 2025 스프링 시즌이 끝나고 현 프리시즌부터 전투의 열광 효과가 바뀌었습니다. 변경 내용은 다음과 같고요. 공격력과 방어력이 오르는데 퍼센트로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깡공 1500, 깡방 500을 최종 수치에 더해주는 효과입니다. 이거 영향력이 좀 크거든요. 기존과 느낌이 제법 달라집니다. 우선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신규 열광 깡 공방 증가 효과가 인게임에서 공버프 같은 공격력이나 방어력이 오르는 효과가 다 적용된 후에 오르는 건지, 이 영웅창 캐릭터 최종 스펙에서 열광 깡공 깡방이 오르고 거기서 공버프 같은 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마 얘들 써놓은 설명 보면 당연히 전자일 것 같다고 생각은 했는데 맞았습니다. 그냥 진짜 맨 마지막에 열광 깡 스탯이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제뉴와 공버프 없는 평타, 공버프 평타, 딜 차이가 크게 안 나죠. 이전 열광이었으면 저기서 제가 아티를 빼고 갔기 때문에 딜이 딱 1.5배 차이가 나야 되는데 저거밖에 차이가 안 난다? 체감이 꽤 되시지 않나요? 확실히 이제 공버프 효율이 좀 낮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버프뿐만 아니라 인게임에서 공격력, 방어력이 오르는 효과들, 공버프, 방버프, 패기, 해랑디, 랑디, 일로나 패시브 이런 거, 디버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어력 감소 디버프 걸려도 깎인 후에 깡방 500을 받아서 기존보다 맞을만 합니다. 근데 때리는 캐릭터도 공격력을 1500을 받긴 하지만 그거 감안해도 반깍 걸리고 혈카 3스 이런 거 맞는 상황에서 이전 열광 때보다 지금 이 딜이 더 적게 나옵니다. 공격력 감소 디버프도 효율이 낮아졌다고 볼 수 있고요. 또한 캐릭터 스탯도 이전에 비해서 공격력보다 치피의 효율이 좀 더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신규 열광으로 인해 캐릭터별 영향, 누가 수혜를 보고 누가 손해인가를 조금 생각해 볼게요. 우선 공비례 딜러는 공 1500이 올라서 순수히 그만큼 세집니다. 근데 내가 때리는 상대도 방어 500이 올라서 상쇄가 꽤 되긴 하지만 인게임 공격력 증가 효과 없이 그냥 관통도 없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그래도 기존보다 좀 더 세집니다. 근데 이제 잔비 3스를 예시로 계산을 해보면 잔비 3스의 자체 공버프가 있기 때문에 공버프 효율이 낮아져서 이전 열광이랑 딜이 거의 비슷해집니다. 근데 3스는 또 관통이 있죠. 관통 세트도 체크 안하고 공버프 들고 평타를 치는 상황으로 계산해보면 신규 열광 적용된 게 좀 더 약합니다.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번 열광으로 인한 변화가 꽤 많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 너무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상황마다 다르게 영향이 가니까. 그래서 공버프 효율이 낮아진 부분까지 따지면 이렇고, 관통이 있을수록 또 신규 열광에서 좀 더 강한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100% 관통이 아닌 순수 공비례 딜러는 현상 유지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00% 방어력 관통이 있는 공비례 딜러, 밤릴리, 제뉴아 이런 애들은 방어력 500 증가 효과에 영향을 안 받고 그냥 공격력만 수혜를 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데미지가 강해졌다고 볼 수 있고요. 방어력 비례 딜러의 경우엔 디리벳의 평타로 계산해봤을 때 신규 열광으로 좀 더 딜이 강해졌습니다. 그냥 서로 방어력 500만 높여서 차이를 비교해보면 방어 500 올라서 올라간 방어력 비례 딜 증가보다 상대 방어 500 올라서 딜 덜 박히는 게 더 커서 이전보다 약한데, 이 깡공 1500이 공격력이 만약 퍼센트로 오르는 열광이었으면 방어력 비례 딜러한테 미미한 효과였을 텐데 공격력이 4000이든 이렇게 1600대든 똑같이 1500을 주니까 방비례 딜러나 생비례 딜러라 해도 공개수가 조금이라도 다 있거든요. 생각보다 높은 케이스도 있고요. 그래서 그 공격력 개수에 치피로 곱을 받으니까 깡공 1500으로 딜이 생각보다 꽤 오른다. 그래서 공 1500까지 적용해서 계산해보면 역전이 됩니다. 이전보다 꽤 더 강해진다. 신케인 호위대장 크라우의 경우엔 방어력을 심지어 관통을 하니까 상대 방 500 증가의 영향은 안 받으면서 본인의 딜에만 열광의 수혜를 받기 때문에 무조건 열광으로 딜뻥이 꽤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생비례 딜러의 경우엔 이 신규 열광 효과가 공격력과 방어력만 주고 생명력을 안 주니까 가장 손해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계산해보니 생각보다는 상황이 좀 낫더라고요. 우선 아까 방비례 딜러와 같은 이유로 깡공 1500이 생각보다 괜찮게 효율을 봐서 공격력 개수가 괜찮고 관통까지 있는 모르트 같은 경우엔 딜이 다소 오르고, 알렌시아의 경우엔 딜이 감소되는데 생비례 딜러들이 공개수가 0.5 이렇게 미미한 케이스와 1 정도로 준수한 케이스로 나뉘는데, 전자의 경우엔 딜이 좀 낮아지고 후자의 경우엔 나름 현상 유지 혹은 그보다 조금 더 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혈, 화상, 폭탄 데미지가 50%나 증가하는 효과도 있는데 이 출혈, 화상, 폭탄 딜이 다 시전자의 공격력에 비례하는 피해인데다가 방어력을 70% 무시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공방이 오르는 효과에 있어서도 득을 보는 이중 수혜를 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계열의 딜러는 볼 것도 없이 많이 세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